시편 37장 다윗 너는 악을 저지르는 자들 때문에 격분하지 말고 불의를 일삼는 자들 때문에 흥분하지 마라. 그들은 풀처럼 삽시간에 쓰러지고 푸성귀처럼 시들어 버린다. 주님을 신뢰하며 선을 행하고 이 땅에 살며 신의를 지켜라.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여라. 그분께서 내 마음이 청하는 바를 주시리라. 내 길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여라. 그분께서 몸서 해주시리라. 비처럼내 정의를 떠오르게 하시며 대나처럼 내 공정을 밝히시리라. 주님 앞에 고요히 머물며 그분을 고대하여라. 제 길에서 성공을 거두는 자 때문에, 음모를 실행에 옮기는 사람 때문에 격분하지 마라. 노염을 그치고 성을 가라앉혀라. 격분하지 마라. 악을 저지를 뿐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들은 뿌리채 뽑히고, 주님께 희망을 두는 이들은 땅을 차지하리니, 이제 조금만 있으면 악인은 없어지리라. 그가 있던 자리를 살펴보아도 그는 이미 없으리라. 그러나 가난한 이들은 땅을 차지하고 큰 평화로 즐거움을 누리리라. 악인이 의인을 거슬러 개교를 꾸미며 그를 향해 일을 가는구나. 주님께서 악인을 비웃으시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시기 때문이다. 악인들이 칼을 빼들고 활을 당겨 가련한 이와 불쌍한 이를 쓰러뜨리고, 오른 길 걷는 이들을 죽이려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칼은 자기들 가슴을 깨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라. 의인이 가진 적은 것이 악인들의 많은 재산보다 낫다. 악인들의 팔은 부러지지만, 의인들은 주님께서 받쳐주신다. 주님께서 흠 없는 이들의 나날을 아시니 그들의 소유는 길이 길이 남으리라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고 기근 때에도 굶주리지 않으리라 그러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주님의 원수들은 초원의 화삼처럼 사라지리라 연기 속에 사라지리라 악인은 꾸기만 하고 갚지 않으나 의인은 너그럽게 베푼다 그분의 복을 받은 이들은 땅을 차지하고 그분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뿌리채 뽑히리라 주님께서는 사람의 발걸음을 굳건히 하시며 그의 길을 마음에 들어 하시리라 그는 비틀거려도 쓰러지지 않으리니 주님께서 그의 손을 잡아주시기 때문이다 어리던 내가 이제 늙었는데 의인이 버림을 받음도 그 자손이 빵을 구걸함도 보지 못하였다. 그는 늘 너그럽게 빌려주어 그 자손이 복을 받는다. 너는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여라. 그러면 길이 살리라. 주님께서는 올바른 것을 사랑하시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을 버리지 않으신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지만 악인들의 자손은 뿌리채 보필이라. 의인들은 땅을 차지하여 언제까지나 그 위에 살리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자아내고 그의 혀는 올바른 것을 말한다. 자기 하나님의 가르침이 그의 마음에 있어 그 걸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악인은 의인을 엿보며 그를 죽이려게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를 그 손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심판 때에 그를 단지하지 않으시리라. 너는 주님께 바라고 그분의 길을 따라라. 그분께서 너를 들어올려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너는 악인들이 뿌리째 폭힘을 즐거이 보리라. 나는 악인이 폭력을 휘두르며 푸른 월계수처럼 뻗어감을 보았다. 그러나 그는 지나자마자 이내 사라져 나 그를 찾아보았으나 눈에 뜨지 않았다. 흠 없는 일을 지켜보는 올곧은 일을 살펴보아라. 평화로운 이에게는 후손이 이어지리라. 죄인들은 모두 멸망하고 악인들의 후손은 뿌리째 뽑히리라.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고 그분께서는 공경의 때 그들의 피신처가 되어주신다. 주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악인들에게서 빼내어 구원하시니 그분께 몸을 피한 까닭이다.